레위기 1장. 자, 1장 우리 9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1장 9절 말씀. 레위기 1장 9절 말씀입니다. 다 찾으셨죠? 네, 우리 한 목소리를 같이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 내장과 정갱이를 물로 씻을 것이요 제사장은 그 전부를 단에 불살라 번제를 삼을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이는 하나님의 말씀이니라. 예, 저희가 이제 근본에 레위기 통해서 제사법에 대해서 저희가 나누고 있는데요. 예, 오늘은 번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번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합니다. 해마다 이렇게 연습하시고 또 공부도 하시고 기도도 하시고 그러니까 좋으시죠? 예, 교회에서도 드보라가 하일라 이렇게 나오니까 너무 좋대요. <laughs> 든든하시대요. 예. 예, 이렇게 와 있는 시간도 사실은 지킴이 시간이에요. 그렇죠? 예, 저희가 연습하는 시간이지만 저희가 또 교회를 지키는 시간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이 레위기를 계속 계속 볼 텐데 오늘 이제 번제에 대해서 할 텐데요. 성경에는 5대 제사가 있어요. 성경에는 몇 대 제사가 있다? 5대 제사. 첫 번째가 뭐냐면 번제예요. 두 번째가 뭐예요? 소제예요. 예. 세 번째가 뭐냐면 화목제예요. 화목제. 네 번째가 뭐냐면 속죄제예요. 다섯 번째가 뭐냐면 속건제예요. 다시 한번 불러드릴까요? 첫 번째가 뭐라고요? 번제. 두 번째가 소제. 세 번째가 뭐라고요? 화목제. 그다음에 네 번째가 뭐라고요? 속죄제. 속죄제. 그 다음에 다섯 번째가 뭐라고요? 속건제. 예. 제사 굉장히 많죠? 그럼 이 다섯 가지 가운데 제일 중요한 제사가 뭘까요? 응? 무슨 제사일까요? 처음 하니까 번제. 그게 아니라요. 사실 속죄제예요. 속죄제. 죄를 속하는 거. 예, 죄를 속하는 거. 왜냐면 제사마다 다 성격이 틀려요. 그래서 나중에 또 속죄제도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5대 제사 가운데 제물을 자기가 가져올 수 있는 제사가 있어요. 제물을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제물을 드리잖아요. 그렇죠. 제물을 드리죠. 예를 들면 우리가 헌금을 내잖아요. 근데 그 헌금을 우리가 다시 가져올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예. 근데 제사 가운데 하나 그게 있어요. 뭐냐면 화목제예요. 화목제. 뭐라고요? 화목제. 그래서 화목제만큼은 원어가 복수형으로 쓰여요. 복수형으로 쓰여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하나님 앞에 제가 소를 한 마리 바쳤어요. 예, 소를 한 마리 바쳤어요. 그럼 그걸 가지고 어떻게 할 수 있다고요? 하나님께 드리고 또 어떻게 할 수 있다? 가져갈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럼 이거 왜 가져가라 그랬을까요?
제가 제물을 가져갈 수 있는 제사는 뭐밖에 없다? 화목제라 그랬잖아요. 그럼 가져가서 뭐 해야 될까요? 나눠 먹어야 되는 거예요. 예, 나눠 먹어서 제사법에 되면 이런 거 있어요. 뭐냐면 오늘 가져가서 오늘 하루에 다 먹어 이런 게 있어요. 오늘 하루에 다 먹어. 그럼 만약 그게 소 한 마리였단 말이에요. 근데 소 한 마리를 오늘 하루에 다 먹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예. 그럼 이걸 오늘 하루에 내가 어떻게 다 먹어야 되는 게 아니잖아요. 그럼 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이렇게 다 나눠 먹으라는 제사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오늘 제가 들어오니까 떡을 주셨어요. 떡을 주셨어요. 그거 누가 내신 거예요? 이성이 우리 부총무님 내신 거잖아요. 그 뭐 부회장 저기 내신 거잖아요. 그러면 그거 뭐냐면 화목제에 해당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너무 은혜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래서 그런 화목제는 어떻게 하고 있는 거예요? 떡을 한 마리를 하다가 어떻게 하는 거예요? 다 나눠 먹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사실은 드보라에서는 매주마다 화목제가 있는 거예요. 어떨 때는 뭐 빵도 주고 어떨 때는 이렇게 해서 감사하다고 막 하잖아요. 그게 사실은 구약적으로 보면 지금 뭐 하고 있는 거다? 화목제로 받은 은혜에 대해서 어떻게 하고 있다? 다 같이 나누는 거예요. 이제 이런 게 제사법에 다 나와 있습니다. 그 가운데 오늘 우리는 이제 번제에 대해서 할 건데요. 성경에 보시면 레위기예요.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번제, 소제, 화목제, 속죄제, 속건제 이 다섯 가지가 반복돼 있어요. 두 번이 반복이 돼 있어요. 어떻게 반복돼 있냐면 1장부터 보시면 1장부터 지금 저희가 읽는 것부터 이제 그게 나오거든요. 근데 6장 말씀도 한번 봐보실까요? 6장 말씀. 6장 말씀 보시면 자, 6장 8절 말씀 한번 보실까요? 6장 8절 말씀 보십니다. 여기 보시면 똑같이 또 뭐에 대한 규례가 나오냐면 번제에 대한 규례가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1장부터 6장 7절까지 지금 다섯 가지 제사 방법이 설명을 했어요. 근데 하나님이 또 설명하는, 또 번제 또 설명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 6장 8절 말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일러 가라사대 아론과 그 자손에게 명하여. 자, 여기 보시니까 똑같이 다섯 가지 제사를 반복하는데 대상이 틀려요. 여기는 누구에게 얘기했나요? 아론과 그 자손에게 명하여 이렇게 돼 있죠? 그리고 아까 1장으로 한번 와보세요. 1장 말씀. 1장 말씀 보세요. 우리 1장 말씀 보시면 1장 2절 말씀 한번 보세요. 1장 2절 말씀. 그러니까 하나님이 다섯 가지 5대 제사를 한 번은 이스라엘 자손에게, 한 번은 아론과 그 자손에게 따로 말씀하셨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즉 6장 8절은요. 제사장들한테 더 부연 설명해 주신 말씀이에요. 제사장들한테. 자, 1장 2절 말씀 같이 보실게요. 자, 시작. 이스라엘 자손에게 고하여 이르라. 여기 보니까 누구한테? 이스라엘 자손한테 이르라. 그러니까 백성들한테 얘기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번제를 드리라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번제라는 말은 뭐냐면 히브리 말로는 올라예요. 올라, 올라가다라는 뜻이 있어요. 올라가다라는 뜻이 있는데 이 번제는 말 그대로 얘기하면 뭐냐면 태워서 드리는 제사죠.
태워서 드리는 제사. 제물을 어떻게 해서 드린다? 태워서 드리는 제사예요. 그래서 사람이 죄를 지으면 그 제물에 합당한 뭘 제물을 가져와요. 가져와서 누가 안수를 하냐면 제물이 있다면 그 죄를 지은 사람이 그 제물의 머리에 어떻게 해요? 안수를 해요. 예, 안수를 해요. 그러면 죄가 어떻게 될까요? 전가가 되겠죠. 전가라는 말은 뭐냐면 죄는 내가 지었는데 그 죄를 누구한테? 양이나 소나 염소에게 전가시킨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번제로 드릴 수 있는 제물은 소, 그 다음에 양, 염소, 그 다음에 성경은 이렇게 돼 있어요. 어떻게 돼 있냐면 사람의 형편과 처지가 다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소로 제물을 삼을 수 있어요. 소. 오늘날 소로 제물 삼으려면 얼마쯤 들어야 될까요? 소 요새 황소 얼마죠? 한 1,000만 원 되죠? 죄 한 번 지면 얼마씩 나가야 되는 거예요? 1,000만 원 정도 나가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죄 질 때 잘 생각하시고 지셔야 되는 거예요. 이게 제물이 안 되면 죄도 못 져요. 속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소가 안 되는 사람은 뭐 해야 돼요? 양, 염소. 근데 그것마저도 안 돼. 그럼 어떻게 되나요? 비둘기로도 드릴 수 있어요. 비둘기로도. 그러니까 피로 죄를 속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비둘기의 피로도 하나님 뭐 할 수 있다? 죄를 속할 수 있게 해 놓으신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 보면 야, 그것도 힘드니? 그럼 비둘기로 해라 라는 걸로 돼 있어요. 이렇게 해서 합니다. 그러면 이제 머리 안수를 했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그 제물을 누가 잡나요? 누가 잡나요? 본인이 잡아요. 예. 그러니까 그거를 가져오면 제사장이 잡아주는 게 아니에요. 죄를 지은 누가 잡아요? 본인이 잡아요. 그럼 자, 이제 소 한 마리를 한번 잡아볼게요. 자, 소를 한번 잡아볼게요. 그러니까 소가 이렇게 있겠죠. 저를 잡아주세요 하고 가만히 있겠죠. 예? 짐승들 알잖아요. 자기를 지금 죽이려고 그런다. 그럼 벌써 눈이 뜬금해지고 막 울고 막 발버둥을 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 큰 소를 어떻게 잡겠어요? 여러분들이 제사를 한번 드린다는 건 전쟁이에요. 영적 전쟁이에요. 그런데 그 제물 가운데 가만히 있는 게 있대요. 그게 양이에요. 그 양을 표현할 때 뭐라고 해요? 예수님을 표현할 때 양으로 표현했잖아요. 양이 잠잠히 있는다 그러잖아요. 그 양은요, 죽이려고 이렇게 죽이잖아요. 그러면요, 한번 이렇게 죽이려고 해서 한번 딱 이렇게 들어오면은 발발발발발 한번 떨고 사람을 보고 한번 탁 하고 쓰러진대요. 그러니까 그거를 똑같이 누구한테 적용시킨 거예요? 이렇게 양처럼 잠잠했다는 표현을 예수님한테 적용시킨 거예요. 자, 근데 이 소는 잠잠하지 않거든요. 그리고 소를 어디를 찔러야지 급소를 찌르게 될까요?
어디를 찔러야 될까요? 예, 여러분들 가운데 소 급소는 제가 너무 잘합니다 이러신 분 있어요, 없어요? 없잖아요. 그러니까 소를 한 마리 잡는다는 건요, 이 잡는 이 죄를 지은 이 사람이 머리에서 발끝까지 아주 피투성이가 된다는 얘기예요. 찔렀는데 안 죽어, 또 발버둥쳐, 뒷발그짐쳐, 소리 질러, 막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해서 뭐 죄인이 그걸 하는 거예요. 그러고 난 다음에 어떻게 하냐면요, 껍질을 벗겨야 돼요. 예, 뭘 벗겨야 된다고요? 소 껍질을 벗겨야 되는 거예요. 소 껍질을 벗겨야 되고요. 그 다음 내장을 꺼내고요. 그 다음에 각을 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번제단에 이렇게 올리는 거예요. 예, 번제단에 올리는 거예요. 그럼 번제단에 그렇게 올리면, 예, 그거를 태워야 되잖아요. 이제 불을 지펴서 태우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불을 지펴 태우면은 처음부터 끝까지 그게 잘 탈까요? 안 탈까요? 예, 소 한 마리를 잡아서 번제단에 올려서 딱 했더니 그래 처음부터 끝까지 쫙 깨끗하게 타갖고 제가 딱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되죠. 예, 당연히. 왜냐면 그슬릴 거 아니에요. 불이 태우다가 못해서 이 제물은 건조가 된 제물이 아니에요. 이미 이 안에 뭐가 있어요? 가득하게 피가 있잖아요. 그리고 그다음에 수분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불을 지펴줘도 계속해서 불이 어떻게 될까요? 예, 꺼지죠. 그러니까 이게 온전히 태워지지 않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제사는 뭐냐면 온전히 타서 뭐가 되길 원하신다? 재. 예, 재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번제라고 얘기했을 때는 제물이 뭐가 되는 거? 번제는 제물의 형체가 남아있지 않고 온전히 재가 되게 하는 제사가 뭐다? 번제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오늘날 우리가 한번 적용을 시켜보면 우리가 산 제물이라고 하나님께 와서 이렇게 예배드리고 뭐든 하는데 이게 재가 돼서 우리 형체가 남아있지 않아야 되는데 우리가 너무 나 자신이 남아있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이게 살짝 불만 닿은 거를 뭐라 그러나요? 살짝 불만 닿은 거. 겉만 쓱 거슬렸어요. 그런 걸 뭐라 그러나요? 성경에서 냉가리라 그래요. 냉가리. 그러니까 이건 스스로도 쓸 데가 없고 아무 먹을 수도 없어. 아무 때도 쓸 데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성도로서 완전히 재가 되던지, 그렇죠? 완전히 재가 내가 존재 자체가 완전히 정말 독립선언서를 찢어버려갖고 완전히 없어진 건 존재가 되던지, 이래야 되는데 맨날 살아갖고 그슬려서 다닌다니까요. 그러니까 얼마나 흉측하겠어요. 어? 한쪽 타서 없어지고 속꼬리 타서 없어지고 막 이렇게 다니는 거예요. 이걸 하나님께서 뭐라 했냐면 번제라고 했는데 이 번제에 이런 표현이 있다는 얘기. 어떤 표현이냐면요. 1장 9절 말씀 보십니다. 요즘에 저희가 신앙생활 하다 보니까 이 정말 내가 완전 죄가 안 됐구나 이럴 때가 너무나 많아요. 그렇죠? 내 자신이 왜 이렇게 살아있지? 우리가 살아있다는 건 언제 느끼냐면 이럴 때 느끼시면 돼요. 저는 그럴 때 느끼거든요. 어떤 일을 만났거나 어떤 일을 들었거나 어떤 말을 들었는데 기분이 나빠.
예, 기분이 나빠. 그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 제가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살아있는 거죠. 예. 그러니까 좋은 얘기만 듣고 싶어해. 어? 아, 뭐 수고했어요, 뭐 했어요, 뭐 했어요. 이런 얘기만 듣고 싶어하고, 어? 뭐 조금 요새 전도사님이 조금 이런 얘기 나오면 기분이 나빠. 그러면 지금 내 제물이 살아있는 거예요? 아니면 죽은 거예요? 살아서 팔딱팔딱 뛰는 거죠. 어? 우리 드보라 성가도 너무 성가가 너무 좋았어요. 뭐 은혜스러웠어요. 이런 얘기만 듣고 싶잖아요. 그렇죠? 근데 만약에 누가 가다가 오늘 음이 좀 막 이러면 기분이 살짝 나쁠라 그랬나 말라 그래요? 예, 그럴 때 아, 내가 살았구나 이렇게 느끼면 된다니까요. 아, 우리가 더 연습해야 되는구나. 아, 우리가 더 열심히 해야 되는구나. 예, 그럼 우리는요 놀라운 걸 발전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뭐라 그러셨냐면 1장 9절 말씀 보시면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1장 9절 오늘 본문인데요. 그 내장과 정갱이를 물을 씻을 것이요 제사장은 그 전부를 단위에 불살라 번제를 삼을지니 이는 화제라. 그러면서 뭐라면 여호와께 무슨 냄새래요? 향기로운 냄새. 그러니까 번제로 드리는 그 제사를 뭐예요? 화제. 화제란 말은 그대로 불로 드리는 제사란 얘기예요. 예? 불화자를 쓴 건데, 근데 그 화제를 무슨 냄새라고 설명했어요? 향기로운 냄새래요. 향기로운 냄새. 자, 이거를 우리가 한번 역으로 이렇게 생각해 볼게요. 하나님이 이런 하나님이에요. 하나님께 갔더니 제사를 드리라 그러는데, 야, 제물을 잡아, 껍질을 벗겨, 육각을 떠, 내장을 꺼내, 그래 불로 태워 죽여. 얼마나 잔인한 하나님이에요. 근데 또 그 하나님이 그거를 난 이 냄새가 너무너무 좋아. 나 이 냄새가 너무 좋아. 막 이러시는 거예요. 좀 이상하지 않나요? 하나님이 좀 특이한, 예, 좀 이렇게 취향이 좀 특이하신 거 아니에요? 아주 짐승 잡아 죽이는 냄새를 그렇게 좋아하신다네요. 그러면서 그걸 아주 향기로운 냄새라고 얘기를 하셨단 말이에요. 그럼 왜 이렇게 좋으신 건가요? 이 냄새가 왜 이렇게 좋으신 건가요? 이 냄새는 뭐냐면 죄가 소멸됐기 때문이에요. 이 번제의 쟁점은 뭐냐면요, 이 번제를 통해서 뭐가 해결됐다? 죄가 소멸됐다. 죄가 완전히 소멸된 것을 하나님이 그걸 향기로운 냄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의 제사를 받으실 때에 하나님이, 우리 드보라 오늘 화요일날 연습을 해요. 어? 하나님 앞에 향기로운 화제가, 나 자신을 막 불태워서 하나님께 연습을 한 거야. 하나님이 야, 너무 향기로운 냄새, 드보라가 가는 곳마다 향취가 나. 이래야 될 거 아니에요. 응? 이 향기로운 냄새라는 말을 영어로 찾아봤어요. 영어로 찾아봤더니 뭐라고 말을 하고 있냐면 아로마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아로마 아시죠? 예, 아로마 테라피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 뭐예요? 좋은 향기로 사람의 마음을 안정하게 했다고 기분을 좋게 했다고 그러잖아요. 하나님 앞에, 이 하나님 앞에 죄가 소멸되는 제사가 하나님 앞에 뭐다? 아로마래.
근데 그 앞에 단어가 하나 더 붙었어요. 무슨 단어가 붙었냐면 sweet라는 단어가 붙었어요. Sweet. Sweet이란 말이 뭐예요? 달콤하다는 뜻이죠. 하나님 앞에서는요, 우리의 죄가 번제로 드려질 때에 그렇게 향기로운 냄새가 난다. 예. 그러니까 우리의 모든 제사는 하나님이 맡으시기에 향기로운 냄새가 돼야지 완전히 제로 드려지는 제사라는 것을 하나님 말씀해 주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 새벽 예배 때도 잠깐 설명을 드렸는데, 근데 이 제물이 너무 크니까 끝까지 안 타. 그슬려 막 숫댕이가 돼버리는 거예요. 숫댕이가 되면 이것도 저것도 쓸모가 없잖아요. 그때에 제물이 타는 그 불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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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꺼져 들어가서 제물을 끝까지 못 태울 때에 하는 제사의 방법이 하나 있어요. 예, 제사의 방법이 하나 있는데 제사를 드리는 방법은 또 네 가지가 있어요. 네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가 뭐냐면요, 오늘의 번제예요. 번제 태워서, 예, 제물을 태워서 드리는 거 번제라고 하고요. 또 하나는 뭐라 그러냐면 요제라는 게 있어요. 요제. 요제는 흔들요거든요. 제물을 어떻게 드린다? 예, 흔들어서 드린다는 거예요. 근데 흔들어서 어떻게 흔드냐면 보통 사람들이 이렇게 흔드는 줄 알아요. 이렇게 흔드는 게 아니라요. 앞으로 갔다가 뒤로 오는 거예요. 의미는 무슨 의미냐면 하나님께 먼저 드리고 가져온다는 거예요. 민수기 8장 11절 말씀 보시면 레위인들을 하나님께 바칠 때 그렇게 해요. 레위인들을 하나님께 바칠 때에 먼저 그 레위인을 들어요. 예, 들어서 한번 어떻게 해요? 앞으로 갔다가 하나님께 드리고 어떻게 해요? 다시 가져옵니다. 그래서 그거 요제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드리는 제사가 아니에요. 요제가 있고요. 세 번째는 뭐냐면 거제가 있어요. 거제. 거제는 들어서 올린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들어서 올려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의 11조를 거제로 받으셨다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11조 내잖아요. 그럼 하나님이요, 이걸 거제로 이렇게 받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11조 이제 우리 2024년 시작돼서 이제 1월 달부터 들으실 거잖아요. 하나님이 이 11조를 어떻게 받으신다? 거제로 들어서 받으시는 제사가 11조다. 예, 이렇게 말씀해 주고 계세요. 그 다음에가 뭐냐면요, 관제라는 게 있는 거예요. 관제. 관제라는 말은 다른 말로 전제라고 해요. 전제. 이게 뭐냐면 부어드리는 제사예요. 예, 어떤 제사라고요? 부어드리는 제사. 이 붓는다는 건 뭘 붓냐면 기름이나 포도주를 붓는 거예요. 제사에 뭘 붓는다? 기름 아니면 포도주를 붓는 거예요. 그럼 이 기름과 포도주를 언제 붓느냐 이거죠. 이 기름과 포도주를 언제 붓냐면 전제는 언제 붓는지 알아야 이 전제의 의미가 살아나요.
지금 제사를 번제로 드리고 있잖아요. 불을 지폈는데 이게 불이 점점 점점 꺼져가고 있어요. 불이 꺼져가. 예, 그래서 이게 꺼질락 말락해요. 근데 이게 꺼져버리면 제사가 안 되잖아요. 왜냐면 온전히 다 타지 않으니까. 그럴 때 붓는 방법이 전제예요. 그때 뭘 부어요? 지금 기름이 불이 꺼져가니까 불을 피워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뭘 붓나요? 올리브유나 아니면 포도주를 붓는 거예요. 포도주에는 뭐가 있어요? 알코올이 있죠. 그러니까 꺼져가던 기름이 다시 어떻게 될까요? 확 타오르겠죠. 확 타오르겠죠. 그래서 사도 바울이 고백을 할 때 이렇게 디모데후서에서 이렇게 고백했잖아요. 이제 내가 관제로 나의 죽음을 내가 관제로 드리겠다. 이 관제라는 말이 뭐냐면 사도 바울은 알았어요. 내가 이제 죽을 때가 됐구나. 뜻을 순교할 때가 됐구나. 근데 그냥 가는 게 아니라 마지막 꺼져가는 제물에 불을 다시 지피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에 그 제사를 드리겠다는 거예요. 그럼 마지막 헌신을 얘기한 게 관제의 제사예요. 네, 관제의 제사. 그래서 오늘 이 제사를 통해서 우리가 정말 날마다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 관제로 드려지는 순교가 우리 속에 있을 줄 믿습니다. 아니, 교구가 잘 안 모인대요. 지역이 잘 안 모인대요. 구역이 잘 안 모여. 아, 내가 정말 관제물이 되리라. 내 한 몸을 희생해서 내가 구역장, 지구장을 도와서 아니면 내가 총무가 돼서 내가 이 예배를 내가 완성시키리라. 이런 모든 일련의 마음들이 하나님이 우리를 뭘로 받으신다? 예, 제사로 받으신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오늘 보니까 영하 13도더라고요. 영하 13도. 예, 올라오는데 잠깐 올라오는데도요. 웃으면 이가 시려요. <laughs> 예, 저 새벽에 잠깐 지킴이 했는데 새벽에 이렇게 성도들이 나오길래 웃었는데 이가 시려갖고 다시 담그게 되는 굉장히 춥더라고요, 새벽에요. 예. 뭐 우리가 지금 그런 상황 가운데 살고 있잖아요. 근데 아이, 뭐 나 한 사람 오늘 안 나간다고 뭐 들어가 어떻게 되겠어? 어떻게 안 돼요? 예, 나 한 사람 안 나온다고 해서 집 들어가서 청거리지 않아요. 그렇지만 나의 이 한 사람의 헌신과 수고를 통해서 하나님이 그 제사를 온전히 받으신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제사의 헌신이 우리 드보라 성가대를 통해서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연습하고 또 우리 목요 대면 예배가 좀 빨리 왔으면 좋겠어요. 막 기다려져요. 목요 대면 예배가 좀 빨리 와서 우리 드보라가 짠 하고 그 양쪽에 서서 찬양하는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는데, 이런 모든 과정 하나하나가 하나님 오늘도 제가 온전한 제사 하나님께서 받으시기에 합당한 향기로운 향기가 되겠습니다. 이런 예배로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예, 오늘도 찬양하실 때 힘있게 하시고 또 연습을 통해서 우리의 실력이, 제가 지난번에도 우리 총무님하고 임원 몇 분 모여서 기도회 갔을 때 제가 부탁을 하나 드렸어요. 뭘 부탁을 드렸냐면, 다 좋은데 성가대는 성가를 잘해야 된다. 네, 성가대는 뭘 잘해야 된다고요? 네, 성가를 잘하셔야 돼요. 성가대의 은혜를 받으려면 뭘 잘해야 은혜를 받을 수 있나요? 성가를 잘하셔야 돼요. 그럼 성가를 잘하려면 어디에 집중하셔야 되나요? 연습에 집중하셔야 돼요. 연습에. 그러니까 연습 시간 귀하게 여기셔서 이 연습 시간부터 하나님이 받으시는 향기로운 냄새가 될 줄로 믿습니다. 예, 기도하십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우리 아버지, 저희들 날마다의 삶을 통하여서 저희 자신의 삶이 아버지 앞에 드려지는 번제가 되기 원합니다. 저희 죄악이 소멸되는 귀한 역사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날마다 저희 부족을 아뢰고 아버지 앞에 열심을 통하여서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실 줄 믿사옵고 예수 그리스도 받들어 감사로 싸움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